맡았다, 맡았다. 네. 여기, 여기, 여기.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지. 물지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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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지 마. 아야. 아, 간식만 먹어. 아, 그렇지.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됐어. 아, 아, 물지 마. 됐어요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물지 마세요. 저희 뭐 없어요. 아이고, 아파라. 내가 많이 아프다. 어우, 야. 아, 물지 마세요. 아이고, 아이고. 없어요, 뭐. 아, 아, 뭐 없어요. 아파요, 아파요. 물지 말아주세요. 내려가, 임마. 아, 아파지. <laughs> 아파 죽을 뻔했. 아, 아파 죽을 뻔했네. 잘했어. 어, 됐다. 아, 됐어. 아파. 어, 씨.